우리가 알고 있는 주몽 이야기, 사실 절반은 드라마입니다. 드라마 주인공 주몽은 정말 고생을 많이 하죠. 왕의 아들이지만 인정받지 못하고 무시당하고 늘 문제아 취급을 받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자연스럽게 이렇게 생각하게 됩니다. 아, 주몽은 밑바닥에서 올라온 인물이구나. 하지만 실제 역사는 여기서부터 완전히 다릅니다. 실제 주몽은 부여 왕실의 혈통이었고 태생부터 왕위 계승 가능자였습니다. 즉, 무시받던 왕자가 아니라 경계받던 왕자였던 겁니다. 드라마 초반에 가장 유명한 장면이 있죠. 주몽이 활도 제대로 못 쏘는 장면. 근데 이건 시청자를 위한 연출입니다. 실제 기록에서 주몽이라는 이름은 활을 아주 잘 쏘는 사람을 뜻합니다. 즉, 역사 속 주몽은 처음부터 완성형 인물이었습니다. 문제는 바로 이거였습니다. 완성형 왕자는 누군가에겐 위협이라는 것. 부여 왕실 내부에서 주몽은 점점 불편한 존재가 됩니다. 결국 주몽은 선택을 강요받게 되죠. 남아서 제거당하느냐, 떠나서 판을 다시 짜느냐. 주몽은 도망이 아닌 전략적 탈출을 선택합니다.